야, 설정. 그래서 어쩔 건데? 계속 그렇게 우거지상하고 사람들 불편하게 그러고 있을 거야?
병장님도 저 까불댄다고 꼴보기 싫어하시지 않으셨습니까?
야, 그게 다 친근함의 표시지. 어? 그렇게 입 꾹 닫고 있는 게 너님 캐릭터랑 맞는다고 생각하냐?
저도 감정이란 게 있습니다. 생각할 시간을 좀...
생각하지 마. 하지 마. 사춘기야? 그럼 너 김수현 대위 좋아하는 건 이제 그만둔 거냐? 에이, 아직 좋아하네. 그지?
사람 마음이 참 요상합니다. 진짜 너무 속상하고 야속하고. 근데 그게 또 중대장님 잘못도 아니고. 진짜 혼자 좋아했다, 혼자 상처받고, 혼자 막 가슴에 애리고 뒤늦게 어른이 되려나 봅니다.
노래 가사 쓰냐? 됐고 이리 와봐. 네가 지금 왜 이런지 알아? 뭘 시작도 못하고 끝을 낼라 그러니까 완전 빡쳐서 그런 거라니까? 내가 허락하마?
뭘요?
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고백을 해보든 미친 척 좋아한다고 들이대보든 내가 적극 밀어줄라니까.
병장님.
그리고 안상병 퇴원하고 오면 페어플레이 하자! 하고 딱 말해.
제가 게임이 됩니까? 대재벌집 막내 따님하고.
뭐야, 네가 어디가 어때서? 어? 성격 좋지, 잘 웃지, 귀엽지, 순수하지, 머리 나쁘지? 어? 네가 안상병한테 꿀릴 게 뭐가 있어?
그렇습니까?
그렇다니까. 너처럼 머릿속 청순하고 꾸밈 없고 어? 막 나 좋다고 들이대는 그런 여자들, 너 남자들 그런 여자들 좋아해. 뭐 김대희는 남자 아니야?
아, 맹하게 그렇게요? 어려울 것 같은데.
안 어려울 것 같은데. 어? 그냥 너 하던 대로 하면 돼. 평소처럼.
페어플레이! 아자! 페어플레이!
그렇지. 어? 나 전역하기 전에 진도 좀 빼보자. 응?
예, 알겠습니다!
그래, 가자 가자. 가서 밥 많이 먹고 힘내서 파이팅 하자. 알겠어?
예, 모병장님!
뭐야?
안상병은 영내 의무대로 이송 조치됐습니다. 이건 안상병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겁니다. 정신도 없으셨을 텐데.
그게 다 부모 심정 아니겠어. 오중사 불러서 애들 좀 갖다 주라고 하지.
지금 오고 있습니다. 오늘 어떻습니까?
뭐가?
저 술 사주고 싶다고 하셨지 않습니까?
그건 그날의 기분이었고 지금은 싫은데?
열어보시죠.
와, 참. 이거 오늘 쓴다고? 나랑 지금 장난해?
오늘 쓰겠습니다. 이 쿠폰 꼭 써야겠습니다.
응. 참.